트윈피그 바이오랩은 2007년부터 대학 중심 연구로 면역항암제 개발을 시작하여 12년간의 기초연구를 마치고 2019년 10월 10일 창업했습니다. 종양 미세 환경에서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 보호막 형성에 주요하게 관여하는 종양 관련 대식세포를 사멸시킴으로써 항암 효과를 갖는 first in class 최적화 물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트윈피그 바이오랩은 암, 종양의 미세 환경 속 특정 세포를 표적, 제거, 편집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당사가 가장 중점적으로 연구 개발 중인 것은 TB511이라는 약물입니다. 이 약물은 first in class, 즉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기전의 신약으로서 종양 관련 대식세포인 TAM을 없애는 약물입니다. TAM은 암세포의 성장과 혈관 생성을 유도하고 전이를 이끄는데 기존의 면역항암제가 고형암을 잘 치료하지 못하는 이유도 TAM 때문입니다. TAM이 암세포를 둘러싼 장벽을 아주 두껍게 만들고 면역 조절과 화학 저항에 관여해 항암제 혹은 면역세포가 암세포까지 닿지 못하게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당사가 개발 중인 TB511은 항암제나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도록 TAM, 그리고 암세포가 만든 혈관들과 장벽을 제거합니다. 그 후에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여 제거하도록 합니다. 이 방식은 암 치료에 효과적이며 부작용도 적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여 제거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회사는 지식 기반 기업으로 회사의 가장 중요한 자산은 특허입니다. 당사가 보유한 특허는 국내 특허 등록 7건, 국내 특허 출원 28건으로 총 35건의 특허를 등록 및 출원하였습니다. 당사의 주요 실적으로는 2021년 팁스 창업사업화 과제에 선정되었으며 시리즈 A를 통해 40억 원의 투자를 성공적으로 유치하였습니다. 우리 트윈피그 바이오랩은 제약화 로드맵을 튼튼히 세우고 준비도 착실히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30억 원의 특허 등록 및 출원을 마치고 해외로의 기술 이전 혹은 세계 수준의 제약기업과의 협업을 대비해 FTO, 즉 특허 침해 분석 보고서도 완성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2023년 6월 IND 신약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서 제출을 거쳐 빠른 시일 안에 임상 1상과 2상 A를 진행하고 미국 FDA 희귀의약품으로 등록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글로벌 제약회사로의 기술 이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